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 막 오늘 미션을 마치고 왔습니다. 7km를 달리고 왔습니다. 지금 밤 8시 20분인데요. 화날 때 운동할 그런 여건이 제게는 많이 주어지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밤에 해질 무렵에 운동을 시작해서 지금 이 시간 이렇게 마치게 되고, 또 앞으로 거리가 더 늘어나면은 또 더 늦은 시간에 마칠 수도 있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운동을 해보니까 이제 근육의 모든 통증은 없는 그런 지점에 곧 다다를 것 같습니다. 종아리 밑부분이 좀 더 딱딱한 느낌, 그게 남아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제 그제 이런 날들에 비하면은 굉장히 부드럽고 오히려 더 이제 정상적인 그런 근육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개인적인 차이는 조금씩 있겠지만은 모두가 이런 과정들을 더 거치면서 이제 근육이 만들어지고 달리기에 익숙해지고 그럴 것입니다. 처음 시작은 항상 무겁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육체적으로 낮에 일하고 이렇게 밤에 운동을 하는데요. 처음 운동 시작할 때는 굉장히 몸이 무거운데 운동 시간이 길어지면서 몸이 땀이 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은 그 무거운 모든 느낌 없어지고 또 스피드를 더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달리기가 됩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는 정말 기분 좋게 운동을 마치게 되거든요. 물론 마라톤 풀코스를 뛸 때는 마지막 가게 되면은 그런 체력이 남아있지 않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은 연습의 과정 속에서는 이런 운동 마치는 시간에 굉장히 기분 좋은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마라톤 풀코스 <laughs> 완주하면은 또 그 완주에 대한 기쁨, 뛰어본 사람만 또 알 수 있죠. 그래서 여러분도 저와 같이 3개월이면은 마라톤 풀코스 뛸 수 있다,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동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모두 힘냅시다. 감사합니다.